정호숙님의 수선화 중에 이런 대목이 나옵니다. 울지 마라. 외로우니까 사람이다. 살아간다는 것은 외로움을 견디는 일이다. 여러분, 참 사람이니까 외롭다. 맞습니다. 우리 인간의 근원 밑바닥에는 외로움이 깊이 깔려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도 여호와 하나님 이르시되 사람이 혼자 사는 것이 좋지 아니하니. 사람이 혼자 있는 게 좋지 않다. 모든 것이 완벽한 에덴 동산이었습니다. 그렇지만 이 완벽한 게 모든 것이 갖춰져 있는 이 에덴 동산도 혼자서는 이 아담의 외로움을 막을 수는 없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인간은 가장 행복한 순간에도 불현듯 외로움이 찾아오기도 합니다. 사업에 성공하고 부를 누릴지라도 성공의 정점에서도 갑자기 외로움이 그 사람을 엄습하기도 합니다. 명예와 인기와 최정상에 있을지라도 갑자기 외로움은 우리 모두를 찾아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아담을 위해 행하신 것이 무엇입니까? 내가 그를 위하여 돕는 배필을 지으리라. 돕는 배필, 아담을 돕는 자로 하와를 지으셨는데 특히 아담의 외로움을 만져주기 위해서 하나님이 아내를 주신 것입니다. 아담과 하와는 서로 외로움을 만져주기 위해 맺어졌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과 제가 모든 것이 다 해결되고 모든 것이 다 주어지고 모든 것이 다 응답이 된다 할지라도, 아무리 모든 것이 갖춰질지라도 인간의 근원적 외로움을 채울 수는 없습니다. 인간은 근원적인 외로움의 존재인 것이죠. 아무리 주변에 친구들이 많이 있고 돈이 있고 가진 것이 많이 있을지라도 인간 안에 이 근원적 외로움을 채울 수는 없습니다. 돈과 성공과 소유물로는 이 외로움이 만져지지 않습니다. 우리는 이 사실을 알아야 되는 것이죠. 사람과 사람 사이의 관계 속에서 우리는 서로 위로하라고, 그 외로움을 만져주라고 우리 하나님 서로를 만나게 하셨습니다. 아직 우리 남편과 아내가 서로 곁에 있는 동안 더욱 위로해주고 더욱 사랑하며 그렇게 서로를 만져주며 살아야 된 것입니다. 사랑하는 아내와 남편은 가장 위로하는 관계여야 됩니다. 다른 어떤 사람보다도 위로해줘야 되고 그 소중함을 알아야 된 것입니다. 전도서 9장 9절에 내 헛된 평생의 모든 날, 곧 하나님이 해 아래서 내게 주신 모든 헛된 날에 내가 사랑하는 아내와 함께 즐겁게 살지어다.
모든 헛된 날 사랑 아내와 남편과 서로 사랑하며 사는 것이 가장 즐겁고 위로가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인간은 결국 주님 앞에 갈 때는, 이 세상을 떠날 때는 홀로 남게 되죠. 상황이 변하고 환경을 개선해도 근원적 외로움은 해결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가족과 자녀가 있고 주변에 친구가 있어도 근원적 외로움의 문제는 남게 됩니다. 하나님만이 해결할 수 있습니다. 초대교회 교부였던 아우구스티누스는 우리가 하나님만으로 참된 안식을 누릴 수 있다 했습니다. 인간 안에 있는 마음의 빈 공간은 하나님만으로만 채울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인간이 갖고 있는 근원적인 외로움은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과 친밀함을 통해서 해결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만이 우리 근원적 외로움의 위로자가 되십니다. 요한복음 14장 27절에 평안을 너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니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어제 또 어려운 슬픔을 당한 어느 분에게 문자를 남겼어요. 참 뭐라 위로의 말씀을 이제 가정에 큰 어려움이 있어서 드릴 수가 없지만 하나님 세상에 줄 수 없는 위로가 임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이런 문자를 보냈는데 그렇습니다, 여러분. 사람은 위로할 수 없는 그런 것들도 하나님은 능히 위로할 수가 있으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천국의 소망 가운데 위로를 받고 천국에서 주님 만날 소망으로 또 위로를 받습니다. 또한 천국에서 우리가 사랑하는 아내와 남편, 가족을 만날 소망으로 위로를 받는 것입니다. 그 빌리그라함 목사님도 아내를 먼저 떠나보내고 또 본인도 이제 몸에 여러 가지 질병이 생기셨어요. 근데 이제 그분의 마지막 책인가요? 그 책을 보면서 그런 글을 써놓으셨더라고요. 천국에 너무 가고 싶대요. 주님, 사랑하는 주님 만날 것을 또 소망하지만 솔직히 사랑 아내가 너무 그리워서 그 아내를 만나기 위해서 천국에 너무 가고 싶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믿음의 사람도 아무리 훌륭한 믿음의 사람일지라도 그 안에 그런 쪽 외로움이 있습니다. 여러분과 제가 더욱더 주님을 의지하시고 천국에서 주님과 사랑하는 가족들을 만날 것을 소망하면서 위로받으시고 하나님의 평강과 위로가 언제나 넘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모든 환경이 완벽한 에덴 동산에서도 아담은 외로웠습니다. 그 외로움을 만져주기 위해서 아내를 주시고 또 남편과 가정을 주심을 감사합니다. 서로를 위로하고 서로를 사랑하며 이 모든 헛된 날 더욱 사랑하면서 살게 하여 주시고 또 주님 주시는 그 위로로 힘을 얻게 하여 주시며 천국에 대한 소망으로 우리 날마다 날마다 승리하며 기뻐하며 감사하며 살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우리 시간 말씀.